네, 안녕하세요. 구혜정입니다. <laughs> 지금부터 일단 빼독에 대한 부분 오늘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빼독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문자 그대로 독을 뺀다. 독을 뺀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빼독을, 독을 빼야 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요, 우리 몸에 독소가 많이 쌓여져 있잖아요. 그래서 내 몸의 독소 때문에 빼독을 해야 되고요. 또 하나가 영양 밸런스가 맞지 않기 때문에 빼독이 필요하고요. 또 하나는 노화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이유로 그 빼독을 해야 되는데요. 우리 일단 먼저 내 몸의 독소부터 살펴볼게요. 내 몸의 독소는요, 일단 우리 심장이 이렇게 있어요. 심장이 이렇게 있어서 심장에서 각 몸으로 피를 보내는데요. 이렇게 온 몸에 이렇게 피를 보내게 되는데 이 사이에 간이 있어서요. 간이 이 피를 깨끗하게 해주는 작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간에서 피를 이렇게 깨끗하게 해주는데 여기에서 70%는 해독이 돼요. 근데 30%는 해독이 되지가 않아요. 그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술, 그리고 담배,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미세먼지나, 그리고 우리 젊은 친구들이 많이 먹죠. 편의점 음식, 그리고 연세 드신 분들은 보통 병원 약 때문에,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간에서 피를 해독을 하지 못한 채로, 깨끗하지 못한 채로 다시 온 몸을 돌아서 다시 심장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그 몸에 깨끗한 피하고 깨끗하지 않은 피가 같이 합쳐져서 온 몸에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게 이제 계속 몸에서 돌아다니다가 독소가 쌓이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비유적으로 보면 이렇게 그 비커가 있다라고 하면 이걸 이제 우리 몸이라고 하면은요, 여기 안에 우리 몸의 독소가 이렇게 해독되지 않은 상태로 깨끗하지 않은 피가 돌다 보니까 독소가 조금씩 조금씩 쌓여서 이렇게 독소가 꽉 채워지게 되면 문제가 일어날 수 있는데요. 얼마 전에 그 SBS 스페셜로 그 바디버든이라는 거에 대해서 처음 이야기를 했어요.
Body burden이 혹시 뭔지 아세요? Body burden은요, 그 우리 몸에 있는 독소의 총량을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거를 단계로 나눠놨는데요. 0단계에서부터 6단계까지. 아, 5단계, 6단계. 그래서 이렇게 단계를 6단계로 나눠놨는데요. 0단계는 독소가 없는 상태니까 건강한 상태겠지만 대부분은 이제 우리가 현대인은 보통 1, 2단계 정도가 되면은요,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이게 피곤함이 자주 느껴진다라거나 감기에 자주 걸린다거나 뭐 염증이 많이 생겨서 왜 우리 구내염이라고 하죠. 그런 염증 반응들이 많이 일어나는 거. 이게 바로 1, 2단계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리고 3, 4단계가 되면은요, 우리 몸에서 왜 대사질환이라고 하는 고혈압, 당뇨, 이와 같은 대사질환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5, 6단계 이상이 되면 이제 세포 변이가 일어나요. 독소가 가득 차서. 그래서 세포 변이가 되면 우리 흔히 오는 질병들 알고 계시죠. 암에 걸려서 결국에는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게 바로 이 6단계. 그래서 이 body burden 수치대로 하면은 이 몸에 있는 독소 때문에 결국에는 이게 내 독소들이요, 천천히 천천히 쌓이게 되지만 이 독소들이 결국에는 쌓이고 쌓여서 질병을 일으키게 되고 결국에 사망에 이르게 되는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것 때문에 해독이 필요하다라는 거는 다 아시고, 보통 왜 우리 해독 프로그램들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하고 계세요. 자, 근데 해독은 여러 가지 해독 주스도 있고 여러 가지 것들로 할 수 있잖아요. 근데 해독만 한다라고 해서 몸이 건강해지는 건 아니에요. 자, 그 이유를 설명을 드릴게요. 자, 두 번째가 영양 밸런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혹시 어저께 저녁에 뭐 드셨는지 기억나세요?
족발?
<laughs> 자, 그래서 우리 영양 성분이 여러 가지가 있죠.
맥주? <laughs>
탄수화물, 뭐 지방, 단백질, 그리고 미네랄, 비타민, 그리고 우리 그 식이섬유라고 하는 거, 이 6가지가 있는데요. 이 6가지가 잘 맞춰진 식단으로 식사를 하고 계신가요?
음.
예, 사실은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우리가 한쪽에 편중된 식사를 하기 때문에 보통은 뭐 탄수화물이나 지방이 많은 식사를 한다던가, 보통 왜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까지 같이 가득 찬 식사를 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우리 왜 영양분은 있지만 옛날엔 먹을 게 없어서 영양실조였는데 <laughs> 요즘에는 어느 한쪽에 영양소만 편중되어 있어서 영양실조에 걸리는 일이 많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우리 그 영양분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요. 일단은 그 부분을 좀 놓치고 갔네요. 아까 그 독소를 빼야 되는데 독소 부분에서 아까 이렇게 body burden 해가지고 독소가 채워져 있는데 이 독소를 빼내기 위한 거를 좀 말씀을 안 드렸던 것 같아요. 이 독소를 빼려면 우리 그 상수도에서 그 수돗물을 깨끗해지게 하는 과정을 생각해 보면은요. 이 독소를 빼려면 일단 여기다가 깨끗한 물을 부어야 되잖아요. 깨끗한 물을 붓는다라고 해서 무조건 깨끗해지는 건 아니죠. 여기다가 약품 처리라는 거를 하는데 이 깨끗한 물은요, 우리가 먹고 있는 깨끗한 음식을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깨끗한 음식을 계속 먹으면은 어느 정도는 깨끗해지겠지만 그 독소가 완전히 제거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다 약품 처리를 하게 되는데요. 그게 바로 점프 스타트예요. 그래서 점프 스타트는요, 처음에 시작해서 15일간을 드시게 되는데요. 이 15일의 기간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왜 몸에 있는 독소를 빼내기 위해서 비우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깨끗한 음식을 넣어줘요. 점프 스타트를 드시면서. 그래서 약품 처리하듯이 그런 식으로 해서 15일 동안 비우기를 하시는 거고요. 자, 그리고 나머지 15일은요, 이제 실질적인 감량 기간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60일가량은요, 이제 여기에서 그 유지기간. 그러니까 유지기간이라는 거는 깨끗한 물을 계속 넣어주시듯이 깨끗한 음식물로 계속 유지해주는 기간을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같이 들어갔을 때 이 독소가 제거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시 돌아가서 우리 이제 영양소 부분을 다시 이야기를 드리자면요. 그 영양분에서 이제 그 우리 식사할 때 이런 것들을 채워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보통은 이렇게 돼요. 영양소가. 그러니까 어떤 건 높고 어떤 건 낮아버리니까 이렇게 식사가 되면은 영양 불균형이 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 왜 그 대부분 이런 상태가 되면 살이 찌잖아요. 그래서 살이 찌면 건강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혹은 왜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면 건강이 건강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거를 반대로 이야기하자면 건강해지면 살이 찌지 않고요. 건강해지면 고혈압, 당뇨가 걸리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는 건강하기 위해서, 건강해지기 위해서 해야 하는 행동들인데, 우리 아까 영양분을 골고루 채워주기가 어렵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우리 그 TR90에 들어있는 그 쉐이크에는요, 그 영양소가 이렇게 골고루 들어가 있는데 마치 12첩 반상을 매일매일 먹듯이 이렇게 해서 음식물이 들어가서 예. 그래서 12척 반상을 매일매일 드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그 독소 부분은 피컨트롤이라는 게 있어서 그걸 이제 채워주는데요. 이제 그 노화 부분을 이야기를 드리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일단 영양 밸런스를 잘 맞춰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왜 시중에 있는 해독 프로그램을 한다라고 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 건강이. 해독만 되지 영양 밸런스가 채워지지 않으면 절대로 몸이 건강해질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특히 또 에이지락 그 우리 TR90에는 이 노화와 관련된 부분이 좀 연결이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막 이 노화가 사실은 그 노화 자체가 질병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제가 컴퓨터를 되게 좋아하고 핸드폰을 되게 좋아하는데 사실은 요새는 핸드폰을 오래 볼 수가 없어요. 눈이 너무 피곤하고 이제 옛날 같지 않은 거죠. 그래서 저도 40대인 저도 이런 노화를 느끼는데, 보통 이제 우리 왜 20대부터 쭉 늙어가는 과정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20대, 30대, 40, 50, 뭐 60대 이렇게 가다 보면 왜 20대 때는 천천히 가는 것 같아요. 노화까지. 그러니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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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30대 때 뛰어오르다가 40대 때 50, 60까지 가는 속도가 급격히 노화가 빨리 촉진이 되죠. 근데 이 50에서 60 사이를 질병으로 가는 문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게 노화에 따라서 사실은 병이 없던 분들도 이때는 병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게 문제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식습관이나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소들로 인해서 이 질병의 문이 점점 점점 앞으로 당겨져 가고 있다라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예전에는 50대 이후에 발병했던 질병들이 지금은 30대, 40대 앞으로 당겨지고 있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그 우리가 그 질병의 몸이 자꾸 자꾸 질병의 문이 자꾸 자꾸 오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막아줄 수 있는 게 필요한데, 우리 TR90에는 에이지 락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가져 있어요. 에이지 락은요, 어떤 성분이냐면요, 그 에이지 락이라는 성분이 들어가면 우리가 노화로 가는 그런 그 노화로 가는 물질을요, 48분 만에 에이지락이 발현이 되면서 그걸 12시간 동안 이걸 잠궈주는 역할을 해요. 그 노화로 가는 그 지속하는 그 속도에서. 그래서 그 에이지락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어떻게 말씀드리면 되냐면, 우리가 세포를 가지고 있잖아요. 우리 60조 개라고 이야기를 하죠. 세포, 갖고 있는 세포들이요. 근데 우리 적혈구는 살아있는, 그러니까 세포 주기가 어떻게 되냐면요. 30일. 백혈구는 7일. 그리고 그 우리 피부 세포는 다 알고 계시지만 28일. 그리고 뼈 세포는 7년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평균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보통 한 30일의 주기를 갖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세포가 건강하면 건강한 채로 세포가 복제돼서 계속 이제 주기별로 새로 생기게 되는데, 만약에 이런 세포를 갖고 있을 때 어느 부분이 손상이 됐다. 이 부분이 손상이 됐다라고 하면 사실은 이제 30일 만에 세포가 다시 재생된다라고 봤을 때 똑같이 복제돼서 재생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됐는데 우리가 만약에 식습관이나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소들이 고쳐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점점 더 이 손상되는 부분들이 많아지겠죠. 그래서 30일에 한 번씩 변화가 되는데 이게 더 좋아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손상된 세포들이 더 많아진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요. 손상된 세포들이요. 이런 식으로 손상된 세포들이 많아지게 되면 그 부분들이 결국에는 큰 질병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에이지락이라는 물질은요. 만약에 세포가 이렇게 손상이 되어져 있었어요, 처음에. 근데 여기에 에이지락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 맨 처음에는 한 이렇게 3개, 3개, 2개 정도 됐었던 거를 조금씩 조금씩 손상된 부분을 줄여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30일에 한 번씩 재생이 된다라고 했잖아요. 점점 점점 줄어들어서 나중에는 그냥 정상적인 세포를 갈 수 있게. 그래서 우리 그 티알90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한 달치씩 판매하면 회사 입장에서는 더 비싸게도 판매할 수 있고 더 잘 팔리겠지만, 이 90일이라는 시간이 생기지 않으면 사실 세포가 정상적으로 재생돼서 그 복제되는 그거를 손상된 세포를 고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90일이라는 시간 동안에 피부 세포 주기까지 맞춰서 이렇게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살펴보셨지만 우리 몸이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독소를 빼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독소를 빼야 되는 역할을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핏 컨트롤이라는 것을 통해서 90일 내내 그런 부분을 계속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영양 밸런스가 맞지 않으면 절대로 독을 뺀다라고 해서 건강해지지 않아요. 그래서 영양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에이지락 성분이 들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손상된 세포들, 노화된 세포들까지 다시 원위치로 돌려주면서 할 수 있는 완벽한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건강하게 다시 <laughs> 재생하면서 건강한 다이어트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와우.